안녕하세요. 구리입니다. 오늘은 요즘 이제 날씨가 가을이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가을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가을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가을 메이크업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우선 쿠션 먼저 발라줄게요. 클라뷰 어반 펄세이션 하이 커버리지 텐션 쿠션 EX21 라이트 베이지. 이름이 되게 기네. 클라뷰 쿠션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피부는 대충 해줍니다. 클라뷰 쿠션이 그래도 꽤 커버력이 있는 제품이라 가지고 이 메디큐브 컨실러로, 근데 이 메디큐브 컨실러 이게 겉에가 왜 이렇게 썩어게 됐는지 아시나요? 이게 산지 얼마 안 되는데 갑자기 이렇게 조금 썩은 것처럼 됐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이 메디큐브 컨실러로 다크서클만 살짝 가려줄게요. 다른 잡티들은 많이 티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눈썹은 지금 좀 있거든요. 그래도 눈썹이 너무 얇기 때문에 살짝 두껍게 해줄게요. 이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로. 이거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를 해줄게요. 파우더는 이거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5호 체리. 여기 진짜 이게 멘토스 시리즈로 나온 건데 진짜 체리 냄새가 나요. 스멜.
이게 제가 파우더를 원래 잘 안 하지만 앞머리가 생기면 해야 돼요. 앞머리 잔뜩 해주고 여기도 남은 양으로 이렇게 슥슥슥 해줍니다. 그 다음에 눈화장 시작해줄게요. 제가 너무 이번에 가을 메이크업은 너무 웜톤 쪽으로 기울지 않고 살짝 뉴트럴 톤을 위한 그런 가을 메이크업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섀도우도 너무 노란기가 섞이지 않은 이제 쿨톤? 쿨톤도 사용 가능하고 웜톤도 사용 가능한 그런 섀도우를 가져왔어요. 이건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아이섀도우 팔레트 트러플 컬러인데요. 쿨톤에 살짝 치우쳐져 있지만 웜톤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컬러들이 나와서 저도 제가 무슨 톤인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살짝 웜톤인 것 같거든요. 뭔가? 제가 웜톤 색조들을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색깔은 진짜 유용하게 잘 쓰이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중간 음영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나 들어가 있어가지고 살짝 오늘은 핑크빛을 조금 넣고 싶다 할 때는 이 컬러로 중간 음영을 주고 오늘은 완전 음영으로만 가고 싶다 하면은 이 컬러로 중간 음영을 주거든요. 그래서 4구짜리인데 되게 보이시죠? 다 파여있는 거. 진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써보고 되게 만족했던 컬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되게 뉴트럴한 그런 음영 컬러 찾고 계시다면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눈에 올렸을 때가 훨씬 회기가 조금 더 많이 올라오는 편이라 가지고 참고해주세요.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그리고 되게
되게 그 뭐냐 뭐라 하지? 그거를 되게.
그리고 되게 입자가 고와요. 그래서 살짝 가루 날림이 있다고 보실 수 있는데 이거는 입자가 고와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음영 컬러도 살짝 좀 티가 나거든요. 은근 바르면. 되게 이렇게 보면 진짜 티가 안 날 것 같은데 홀리카홀리카 브랜드를 보면 저는 되게 가성비 높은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그냥 가성비 높은 브랜드라고만 생각을 했다면 요즘에는 뭐 파운데이션이나 뭐 마스카라, 저 마스카라도 이것만 쓰거든요. 마스카라 그리고 섀도우, 립 이런 거 보면은 되게 가성비만 있는 브랜드는 아닌 것 같아요.
가성비도 있고 제품력도 되게 좋은 브랜드라고 인식이 저한테는 되게 바뀌었어요. 열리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베이스 깔고 그다음에 저는 대부분 이 중간 음영 컬러를 이 컬러랑 이 컬러를 섞어서 쓰고 있어요. 되게 그윽한데 너무 또 음영만 팍 들어가서 부담스럽지 않아가지고 좋아요. 저 요즘 섀도우 이거밖에 안 써요, 솔직히. 왜냐면 이게 4구라서 초보분들도 그냥 아, 뭐 써야 되지? 이런 고민이 없고 아, 그냥 이게 베이스, 이게 중간 음영, 이거는 뭐 아이라인 풀거나 아이라인을 그려주는 그런 컬러 이렇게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 초보자분들에게는 4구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언더도 같이 칠해줬어요. 그리고 쉐딩을 해줄게요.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클래식 컬러. 이 두 컬러 섞어서. 제가 유튜브를 보고 팁을 하나 배웠는데 코 쉐딩하는 팁을 이렇게 딱 사선으로 보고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딱 보고 쉐딩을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봤을 때 자연스러우면 진짜 자연스럽게 쉐딩을 잘한 거래요. 자연스럽게 쉐딩하고 싶으신 분들은 45도로 딱 이렇게 꺾고 이렇게 보고 자연스러운지 안 자연스러운지 확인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코를 이렇게 살짝 끊어줍니다. 콧대를. 그러면 이 가운데에 이렇게 딱 여기 비춰지고 여기 빛이 비춰지면서 코가 짧아 보여요. 얼굴도 살짝 짧아 보이는 경향이 있고. 이렇게 섞어서 턱 쉐딩 해줄게요. 다음으로 이제 뷰러를 해줄게요.
오늘은 라이너를 좀 그려줄 거예요. 이거 클리오 샤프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블랙 컬러. 이게 제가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진짜 부드럽고 진짜 잘 그려져요. 스무스하게. 제가 라인을 그리려면 이런 곰돌이 거울이 필요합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은 라인을 살짝 올려서 그려줄게요. 여러분, 이런 튜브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로 라인 마르기 전에 이렇게 싹 빼주면 싹 뾰족하게 돼요. 오늘은 점막도 딱 채워줬어요. 다르긴 하죠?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요. 짠! 앞머리도 살짝. 아! 망할 뻔했다. 완전 살짝. 이렇게 라이너를 채워줬습니다. 그리고 뷰러 한번 다시 해주고 마스카라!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레팅 마스카라 하이퍼 컬링. 이 마스카라 여러분, 마스카라 유목민들은 진짜 이거 한 번만 꼭 써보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분들이 되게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눈이 너무 약해가지고 아무 마스카라도 못 써가지고 맨날 마스카라 픽서만 사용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마스카라를 했는데도 눈이 하나도 안 시렵고 그리고 눈이 너무 눈썹이 자연스럽게 딱 올라가요. 보여드릴게요. 떡이 하나도 안 져. 그냥 이렇게 막 바르거든요. 진짜 한 올 한 올 올라가요. 제가 이 마스카라로 바꾸고 마스카라 속눈썹 예쁘다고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 속눈썹 되게 예쁘다, 길다 이런. 처짐도 좀 덜 하는 보이세요?
완전 한 올 한 올 제 속눈썹처럼 딱 올라와요. 진짜 자연스럽고 눈도 안 시리고 좋은 마스카라 찾고 계셨는데 못 찾으신 분들은 이거 한 번만 써보세요. 가격도 되게 홀리카홀리카 제품이라서 합리적이거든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살짝 칫솔처럼 생겼어요. 그쵸? 이 칫솔처럼 생긴 면으로 발라주면 진짜 뭉침 없이 잘 올라와요. 그 다음으로 쉐딩으로 애교살이랑 이 언더 살짝 칠해줄게요. 완전 이렇게 탱 애교살을 제가 그리고 싶은데 그냥 아이브로우 아무리 얇은 거 이런 걸로 해도 되게 다크서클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탱탱하고 얇은 그런 브랜드, 그런 브러쉬로 애교살 만들어주시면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하이라이터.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글로우 2호 아우라빔. 아리따움 슈거볼 벨벳 블러셔 5호 베이비 로즈. 이런 톤 다운된 로즈 컬러예요. 이렇게 연결해서 발라줄게요. 애교살은 이거. 또 홀리카. 홀리카 홀리카 아이 메탈 글리터 1호 선샤인. 근데 이게 팁이 너무 뭉툭해서 바로 애교살에 올리면 좀 부담스럽고 되게 차르르한 눈동자예요. 예쁘죠? 이렇게 덜어서 이런 팁 브러쉬 있죠? 팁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애교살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럼 립만 바르면 끝!
제가 대박인 립을 알아요. 요즘 베이스로 이것만 쓰거든요. 이거는 에뛰드 픽싱 틴트 미드나잇 모브 컬러입니다. 이게 미드나잇 모브 컬러인데 저는 립 베이스로 발라요. 이게 픽싱 틴트라서 진짜 픽싱이 딱 되면은 절대 안 묻고 진짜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마스크 시국에 완전 찰떡템. 추천. 근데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예뻐요. 그쵸? 이거가 딱 찰싹 붙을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진짜 완전히 붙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꿀팁. 휴지로 이렇게 딱 한번 해주면 바로 묻거든요. 이렇게 하면 안 묻어. 여기 앞에 거 묻은 거. 전혀 안 묻어. 완전 찰싹 붙었어. 그 다음에 완전 가을 립을 제가 완전 갖고 왔어요. 브라운 가을 립을 찾았는데 이거는 삐아 라스트 벨벳 립 틴트 25호 막장의 정석. 완전 가을 립이에요. 이게 실제로 보면 채도가 조금 더 낮거든요. 그래서 완전 브라운에 가까운 립인데 화면에는 살짝 채도 높게 나오네. 이거 발라줄게요. 이거 진짜 예뻐. 삐아도 진짜 이거 헉! 보여요? 근데 저는 솔직히 삐아 이거 라스트 립 틴트 이게 진짜 제형이 저한테 잘 맞거든요. 근데 이게 얇은 벨벳 틴트는 아닌데 되게 입술 주름 싹 메꿔주면서 너무 blurry하게 표현이 돼요, 립이. 그리고 그라데이션도 너무 잘 돼요. 이 틴트는 아무리 저는 다른 신상 틴트들이 나와도 이 제형은 질리지 않고 좋아요. 근데 지금 시국의 조금 단점은 조금 다른 만약에 이런 에뛰드 픽싱 틴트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두꺼운 제형이기 때문에 마스크에는 조금 묻거든요, 이 제형이. 그래도 묻어도 컬러도 그대로고 픽싱이 너무 잘 되고 착색도 핑크로 남는 게 아니라 이 색깔 그대로 남거든요, 삐아 틴트가. 그래가지고 삐아 틴트는 진짜 가성비 제일 갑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틴트들 중에. 그리고 컬러 스펙트럼도 너무 넓어가지고 원하는 컬러가 뭔가 무조건 하나씩은 있을 것 같은 그런 틴트라서 너무 애정하는 틴트예요. 가을립 너무 예쁘죠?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드는데? 제 머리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앞머리가 이렇게 좀 짧고 살짝 이렇게 안에 ombre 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앞머리 자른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 적응이 살짝 잘 안 돼요. 끝났나? 그러면 저는 이제 옷을 마무리 다 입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